전지현, 하정우, 이정현 이들의 빌딩 투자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과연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만날 때는 첫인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부동산, 특히 건물도 그런데요. 그 건물을 봤을 때 느껴지는 직관적인 인상, 참 특이한 게 이 인상이 부동산 가격에 그대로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부동산 재테크로 유명한 연예인 3인방의 빌딩 투자 패턴을 봤더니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커피입니다. 스타벅스 같은 유명한 카페를 1층에 입점시켜서 건물에 대한 주목도와 이미지를 높인 다음 프리미엄을 붙여서 되파는 방식입니다. 빌딩의 가치는 건물의 상태, 즉 얼마나 신축인지 혹은 엘리베이터가 있는지 주차장이 있는지 관리가 잘 됐는지 안 됐는지 이런 하드웨어적인 요소도 중요하지만 요즘에는 그 건물, 즉 공간을 채우는 컨텐츠도 매우 중요한 세상입니다. 우리가 힙하다고 하는 동네인 익선동이나 을지로를 가보면 건물의 하드웨어는 낡고 초라한 경우가 많지만 그 안을 채우는 컨텐츠는 결코 그렇지 않죠. 그런 공간의 질이 건물의 가치를 정하고 동네 분위기를 형성하기도 합니다. 그런 곳에 사람들이 몰리면 자연스럽게 상권이 만들어지는데요. 힙지로나 샤로수길 같은 hot place는 그렇게 만들어집니다. 하정우 씨는 부동산 자산만 360억 원 정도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 비결에는 스테크가 있습니다. 스타벅스 입점이 됐는지 없다면 입점이 가능한지 여부를 따져서 건물을 매입하는 방식입니다. 작년에 송파구 방이동에 소재한 200평 규모의 스타벅스 송파 방이 DT점을 127억 원에 매입하셨습니다. 평당 6,200만 원 정도에 매입한 이 건물은 현재 평당 7천만 원, 즉 140억 원 정도로 13억 원 정도 올랐습니다. 재작년에도 강서구 화곡동에 있는 245평 규모의 스타벅스 화곡 DT점 건물을 매입했는데요. 하정우 씨가 73억 원에 산 이 건물은 현재 96억 원 정도로 23억 원의 시세 차익이 올랐습니다. 요즘 스테크가 예전 같지 않다고 하는데 최근에 투자한 하정우 씨의 경우 수익률이 적게는 10%에서 많게는 31% 정도 되니까 여전히 나쁘지 않은 투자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지현 씨와 박명수 씨 부부, 또 송승헌 씨도 스테크 빌딩 투자로 유명합니다. 전지현 씨는 2013년 서울시 용산구 이천동에 있는 2층짜리 꼬마 빌딩을 58억 원 정도에 매입했는데요. 당시 전지현 씨가 중개인에게 요구했던 수익률은 5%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매입한 이 빌딩의 투자 수익률은 3.7%로 전지현 씨가 요구한 수익률에는 맞지 않는 물건이었죠. 그럼에도 전지현 씨가 이 빌딩을 선택한 이유는 전층을 장기간 스타벅스가 임대 계약이 돼 있다는 점을 들어서 이 빌딩을 선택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개그맨 박명수 씨 부부도 스타벅스 프리미엄 투자로 유명하죠. 2011년 서울 성북구 동선동 4층짜리 빌딩을 29억 원에 매입한 뒤 전층에 스타벅스를 입점시켜서 3년 만에 47억 원 정도에 매각했습니다. 배우 송승헌 씨도 서초구 잠원동에 있는 180평 정도의 4층짜리 건물을 114억 원에 매입한 뒤 1층에 스타벅스를 입점시켜서 지금은 그 가치를 더 높여놨죠. 꼭 스타벅스여야만 되는 건 아닙니다. 최근에 미팅에 있어서 성수동에 갔는데 굉장히 특이한 카페가 있더라고요. 이미 이 일대에서는 핫플로 유명한 곳이었는데 진짜 폐금속 공장을 리모델링한 카페라고 합니다. 이 카페의 운영자이자 빌딩의 주인이 바로 배우 이정현 씨였는데요. 대지 면적 78평 정도 되는 3층 규모의 성수동 소재의 건물을 2018년 43억 원 정도에 사셨는데 지금 카페가 성수동 hot place가 되면서 현재 가치는 550억 원 이상으로 올랐다고 합니다. 평당 6천만 원이었던 가격이 카페 입점으로 지금은 평당 8천만 원 정도까지 오른 셈입니다. 이 카페가 특이한 점이 뭐냐면 보통 카페를 가면 손님을 끌기 위해 최대한 테이블을 많이 올려놓는데 이곳 같은 경우에는 중앙에 테이블을 없애고 자동차나 금속, 바퀴 같은 소품들을 전시해 놨더라고요. 이 공간을 드나드는 직장인들이 어떤 분들인지를 감안한 마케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에서 이렇게 핵심 임차인을 통해 투자 기법을 높이는 방법을 key tenant라고 하는데요. 빌딩의 고객을 끌어모으는 핵심 점포라는 뜻입니다. 쉽게 말해서 샤넬이 입점한대 그러면 그 백화점의 가치가 올라가는 겁니다. 이런 key tenant를 고르는 안목, 또 그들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능력은 우리가 보는 스타의 모습이 아닌 화면 밖의 또 다른 매력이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